안녕하세요. 공간을 디자인하는 그럴사입니다. 오늘은 여수에 위치한 유탑 마리나 호텔 리조트입니다. 로비에 대형 조형물을 설치하겠습니다. 먼저 와이어를 고정합니다. 조형물이 달릴 위치와 무게 등을 감안합니다. 재료는 유리관입니다. 유리관들을 엮어 커다란 조각을 만듭니다. 먼저 중심을 잡을 한 조각을 달아줍니다. 첫 조각을 중심으로 디자인을 잡습니다. 재료가 유리인 만큼 정말 무겁습니다. 조형물의 무게와 디자인을 생각해가며 작업을 합니다. 조각과 조각의 연결도 신경 써야 합니다. 어느덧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조각과 조각을 조합하여 멋진 실내 조형물이 완성되었네요. 공간을 화려하게 채웠습니다. 더욱 노력하고 생각하는 그럴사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